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이끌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표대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잘 분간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얼만큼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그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만나는 삶입니까? 아니면 그렇지 못하는 삶입니까? 오늘 이 출애굽기 오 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이제는 인생의 목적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따라 향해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기회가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론과 바로가, 아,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담대하게 나가서 바로에게, 애굽의 왕에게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그들을 내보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야에서 절기를 지킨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광야로 가서 살 길쯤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바로가 들었습니다. 바로가 오케이 했습니까? 어, 가서 제사 드려? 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있지 않고 그들은 애굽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애굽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애굽의 바로의 말을 들었어야 했고, 바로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들은 이동할 수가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처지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려고 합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절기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기회를 가지면서 출애굽의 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그 예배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산, 어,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애굽을 떠나야 됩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바로 바로를 떠나야 됩니다. 애굽의 그 모든 것과 이제는 단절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는 점점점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옛 삶의 모든 방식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야 돼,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애굽의 그 호화로웠던 그런 모든 문화들, 생각들, 모든 것들이 그들을 이제는 딱 얽어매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간 것이 아니라 애굽에 그대로 주저앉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바로 그 예배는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깨닫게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삶의 방향을 알게 되어지고 또한 가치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만 우리에게 평안이 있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 가운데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욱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더욱더 알게 되어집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모든 우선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것에 마음을 품고 있다면, 다른 것에 눈에, 눈을 가고 있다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우리의 어떤 바라봄이 그곳 가운데 있게 된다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더욱더 예배에 더 이제는 우선순위를 두면서 하나님께 드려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는 어떤 두려움이 우리에게 밀려왔을 때 예배 가운데 나아가지 못한다면 점점점 우리의 믿음은 식어질 수 있고 이 신앙의 표대가 더욱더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어제도 어, 시청 직원이 와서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이 단계에 왔기 때문에 이 예배 좌석 중에 한 이십 퍼센트만 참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안내하면서 갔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그분도 이제 다른 교회에 다니셨던 분이신데 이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고 또 자기 교회는 비대면 예배를 드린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비대면 예배를 드리니까 어떻습니까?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다 어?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정자세를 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마음으로 딱 어? 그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가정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티비를 틀어놓고 어떤 사람은 또 핸드폰을 틀어놓고 어떤 사람은 또한 이제 컴퓨터를 틀어놓고 어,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예배를 드릴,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린다 해서 집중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가정도 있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를 보면 딱 인증사진을 찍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딱 찍고 모든 가족들이 딱 어? 어, 예배 참석했고 사진 찍어서 딱 올립니다. 그래서 모든 가정들이 이제 다 올리고 난 다음에 그 시간 되면 딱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준비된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온 가족이 모였을 때는 집중할 수 있는데 이제 혼자 있었을 때 예배에 집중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어떻습니까? 예배를 드리다가 뭐 전화가 온다든지 아니면 가족들이 부른다든지 어떤 상황들이 왔을 때 예배에 집중할 수 있습니까? 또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 마음과 시간을 드려야 되는데 다른 생각이 있어서 다른 일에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둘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든 그런 상황들이 우리의 눈앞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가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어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이야기를 이 모세와 아론이 전합니다. 그런데 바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니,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많은 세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더 완악해집니다. 이제는 그동안에는 짚을 주면서 노역을 시켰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노예는 주인이 시키면 시킨 대로 다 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집을 주지 않으면서 벽돌을 쌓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제 집이 없으니까 녹초를 갖다가 주워와서 벽돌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일의 분량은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쉽지 않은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우리가 부단히 노력을 하지만은 여러 가지 상황들에 있어서 우리를 방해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면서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분이 무엇인지, 누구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의 뜻 가운데 그들이 누구의 말대로 해야만 됐습니까? 바로의 노예였고 바로의 뜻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어떻습니까? 우리를 계속해서 붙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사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어둠이 우리를 꽉 붙잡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가지 못하게 하고 사단의 노예처럼 살아가게 만드는 그 부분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우리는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어둠의 백성으로 살 것인지 우리는 결정하면서 매일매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승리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하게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노예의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바로 광야로 가고 광야 살 길을 어, 걸어가야 됩니다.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준비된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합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부분이 있답니다. 인격적인 신앙과 기복적인 신앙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언약에 근거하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믿음의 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복신앙은 어떤 것입니까? 기복신앙은 어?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상황이 꼬이고 기대치가 무너지고 실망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이용한다는 것은 그것은 기복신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말씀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과의 그런 온전한 만남, 예배 가운데서 온전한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고 우리를 정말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 삶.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삶이 완전히 바꿔졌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그 불꽃의 그 체험은 그의 인생에 완전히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어떤 상식과 이성을 뛰어넘어서 초월적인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영적으로 그런 경험을 합니다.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그 대화와 더불어서 그를 부르시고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고 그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며 이제 모세는 하나님과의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팔십 년은 왕궁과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남은 인생 그 사십 년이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온전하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서 옵니까? 우리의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그 도우심을 필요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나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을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또한 우리에게 놓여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출애굽하는 데 있어서 바로를 만났을 때 바로 처음부터 yes 하면서 나가십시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닙니다. 거절당했습니다. 무려 몇 번이나 거절당했습니까? 음? 열 번째 재앙에 이르기까지 이제 아홉 번 거절하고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열 번째 할 수 없이 그냥 어, 참 바로의 장자가 죽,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떠밀려 완전히 내보내잖아요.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yes 하면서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가 거절하듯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에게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는 대로, 믿음 주시는 대로 담대하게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난관과 고난과 환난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며 나가야 됩니까? 우리 주님만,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됩니다. 어떤 거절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힘들어하지 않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면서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것을 준비하십니다. 사백 년 그 애굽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그대로 이제는 사백 년이 지난 이후에 그들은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요셉을 알았던 시절에는 그들이 잘 있을 수 있었지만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오자 그들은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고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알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약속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 장 이십일 절부터 보십시오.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경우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기대를 걸어야 되는데 바로에게 기대를 거니까 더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대를 걸면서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에게 기대를 걸으니까 바로가 더 힘들게 힘들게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이제 모세가 어떻게 됩니까? 그 원성과 원망이 다 모세에게 비춰지잖아요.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니이다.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아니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일입니까? 왜 이런 일이 계속해서 생깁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기도한다고 하루 만에 딱 완성되지 않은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망해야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으면서 나갈 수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완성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씨앗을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씨앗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그 결실이 이루어집니다.
이 믿음이 옵니까? 믿음으로 정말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들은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분명하게 그 약속은 성취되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무릎으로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십시오. 현재의 상황 가운데, 문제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일들 통해서 낙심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좌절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자녀가 힘들어하는 것을 여러분 육신의 부모가 그대로 놔둡니까? 자녀가 잘 될 수 있도록 돌봐주려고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워했을 때 하나님은 분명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어려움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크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크신 그 계획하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눈앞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인생의 그 목적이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따르는 온전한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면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고, 우리 주님과 함께 하겠다고, 주님 도와달라고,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 결단을 우리가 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이끌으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하심이 매일매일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낭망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그 숨소리도 들으시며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 고통을 들으시며 그 자리에 있었음을 또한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우리 주님은 그곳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고통을 감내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어놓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로 말미암아 승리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제 주님과 동행하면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어렵고 힘들고 눌려있는 모든 상황들, 그 모든 문제들을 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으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